역대급 강풍을 동반한 태풍 링링이 서해안을 따라 북상하면서 16만여 가구가 정전되고 농작물 피해 면적이 7천여 헥타르에 이르는 등 전국적으로 피해가 속출했는데요. 피해를 최소화하고 신속한 복구를 돕기 위해 은행권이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김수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주말 태풍 링링이 한반도를 강타하면서 농어업인들의 피해가 특히 컸습니다. 추석을 앞둔 대목 큰 피해를 입은 농가 등을 돕기 위해 농협과 수협이 나섭니다. 지난주 두 차례 범농협 재해대책위원회를 연 농협은 피해 지역에 손해평가사를 즉각 배치하고 병충해 방지를 위한 긴급 약제를 공급하는 등 전방위적인 농업인 지원 대책을 추진합니다. Sh수협은행은 어업인 긴급금융지원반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체 일반자금 500억 원을 긴급 편성하고 저금리로 제공합니다. 이 밖에도 신용카드 결제 유예, 연체료 면제 등 피해 복구를 위한 금융지원 방안을 다양하게 마련해 지원에 나설 계획입니다. 추후 피해 규모에 따라 정부의 긴급 경영 안정자금 지원도 건의할 예정입니다.
피해를 입은 어업인에 대하여 신속히 지원하기 위하여 긴급금융지원반을 구성하였습니다. 긴급금융지원반을 통해 피해 어업인의 금융 애로사항을 종합적으로 상담하고 지원할 계획이며 피해 어업인의 복구와 지원에 최선을 다한다는 방침입니다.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과 개인 고객들을 위해서는 신한, 우리, 국민은행과 같은 주요 시중은행들이 나섰습니다. 중소기업 대상으로는 신한은행이 업체당 3억 원 이내 총 800억 원의 신규 대출을 지원합니다. KB국민은행은 피해 규모 내에서 대출할 경우 사업자 운전자금은 최대 5억 원 이내에서 시설자금은 피해 시설 복구 위한 소요자금 범위 내에서 지원합니다. 우리은행은 피해 지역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주민을 대상으로 3천억 원 규모의 금융지원을 제공합니다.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에게는 3억 원 범위의 운전자금 대출이나 피해 실태 인정금액 범위 내의 시설자금 대출을 지원합니다. 개인 고객을 대상으로는 신한은행이 개인당 3천만 원 이내 총 200억 원의 신규 대출을 지원하며 KB국민은행이 피해 규모 내에서 개인 긴급생활안정자금을 최대 2천만 원 이내에서 제공합니다. 또 우리은행은 피해 지역 주민에게 개인 최대 2천만 원의 긴급생활자금 대출을 지원합니다. 이에 더해 대출금리 최대 1%포인트 감면, 예적금 중도 해지할 경우 약정이자 지급, 창구 송금 수수료 면제 등을 제공합니다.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이나 개인들에게 피해 복구를 빨리 될 수 있도록 피해를 입은 업체 일시적으로 자금 운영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향후 이런 어려운 상황들이 있을 경우에 고객들이 빨리 회복하고 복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안으로 자금 등 그 외적인 것도 함께 지원할 예정입니다.
은행들의 긴급 금융지원이 태풍 링링으로 인한 피해를 복구하는 데 실질적 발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빡센뉴스 김수현입니다.